식당 어딨지? 학교 옆에 음식점 위에다가 물. 음식점 옆에는 물. 학교 옆에 음식점 옆에 물. <laughs> 오케이. 학교 옆에 음식점 옆에 물. 물 두 개네. 여기도 학교 옆에 어디야 학교? 나무, 석재 이건가? 번개 떨어졌어? 번개 떨어졌어? 학교 옆에 음식점 옆에 물. 새소리가 들려? 물. 학교 옆에 음식점 옆에 물 이렇게 놔줬죠? 오, 고래. 뭐야, 이게 뭔 소리야? 뭐가 윙윙거렸는데? 뭔 소리지? 어? 운석 떨어졌나 보네. 저 자꾸 윙윙거려. 어, 뭐야? 와, 우주선? 오, 와, 이 공격하네? 와, 넌 죽었다. 번개, 번개, 아까 번개 있었어. 번개 치고 도망가는 거잖아, 이거. <laughs> 불과 번개는 이럴 때 쓰는 건가? 이야, 떨어지고 있다. 선물 저주. 오케이. 우주선 파괴됐고요. 불나는 거 아니야? 웬 상자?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연구를 시작하세요? 가져가 보자. 가져가 보자. 오케이. 홈 F F F.
여기 떨궈야 되는 거야? 근데 아까 우리 번개 쳤잖아, 이놈. 죽었나? 이게 뭔 표시야? 드문. 아니, 이거, 아, 외계어라서 해석이 안 되나봐.
I'm afraid one of your apprentices has passed away. Death can happen so suddenly.
세 가지 보성?
However, the death of one does not necessarily mean the end of everything.
뭐야?
It was simply their time to go.
청사진.
Don't blame yourself, Creator.
운명, 뭐야, 여기 운석 떨어진다고?
Well, unless you were actually responsible, I wasn't paying attention.
아니, 어떡해. 저장, 저장? 아, 운석은 해봐지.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막을 수 없어? 폭풍, 회오리바람, 계절변화, 원기회복, 보호둠. 아, 이걸 해야겠다. 재앙부터 막으세요. 그럼 1분 뒤에 이걸 써야 된다는 거지? 이거 말고 답이 없는 것 같은데? 낙수도 아닌 것 같고. 아, 다 뽀개지겠네. 와, 운석 표시 같아. 이거 아무리 봐도. 상자 괜히 깠나? 와, 도박인데, 이거?
Things are beginning to look green and happy again.
봄이 왔대.
Let's take a moment to appreciate it before you do something wrong.
이게, 이렇게가 원래 그거구나. 10초다, 10초. 아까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써야 막 써, 막 써, 막 써, 막 써. 아씨, 여기 하나만 쓰는 거였어. <laughs> 아이, 뭐야, 이거. <laughs> 다 파괴됐네. 상자 또 나왔네. 열어 말어. 와, 다 파괴됐어. 죽었어. 와, 인구도 죽었어. 와, 허무하네. 여기, 요집 여기 밑에잖아.
They had a family, children, a job that now needs to be reassigned.
뭐 나왔다. 어? 얘는 불그스름한 애들이네? <laughs>
Hunger.
헝가. 아, 이럴수가. 종족을 얻었나? 많이 잃고? 그러면 큐피트로 얘네를 연결. 퍼트려. 불그스름한 너겟, 그러니까 불그스름한 인류를 얻었죠. 자손을 퍼트리고. 와, 여기 시체들 봐. 와, 죽었어, 죽었어. 어쩔 수 없다. 여기 주위엔 뭘 짓지 말까? 뭐뭐 있었지 여기? 아, 다 보기 좋네. 기술자 아까 그거 있어야 되는데. 기술자 이건가? 여기 있다. 기술자 오두막이 있어야 되죠. 건물 빨리 지어야 되는데. 낚시터 파괴됐죠? 낚시터 이거 아니고.
It's probably a bit concerning that no one inspects the boats, but I guess they'll have to cross that bridge when it sinks.
낚시터, 저수소, 물 저장 탱크. 물 저장 탱크 하나. 와, 운석 오졌네. 둘, 셋. 어쩔 수 없지 뭐. 농장 완성됐네. 농장에 체력이 좋은 애들로 일을 시킬게요. 너 들어가.
Good to see you fighting the unemployment rate.
너도 체력이 좋은 애로. 이렇게. 농작물 선택. 초원이라고 이거밖에 못하네.
편지 왔어. 창조님께서 저희가 계속해서 같은 작물만 반복해서 키우다 보니 조금 지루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종류의 과일만으로는 과일 샐러드를 만들 수가 없으며 피똥 열매만 계속해서 먹다 보니 모든 사람이 일종의 역효과가 나타나고 있어요. 피똥 열매? <laughs> 분명히 우리가 지배를 시도할 수 있는 다른 종류의 작물이 근처에 있을 겁니다. 만약 당신이 제 말 듣고 계신다면 저희로 하여금 매우 맛이 좋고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열매를 찾아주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찾아줄게. 너도 일단 피똥 열매. <laughs> 열매 찾기? 이런 건가? 식량 좀 있네. 염력. 염력 자동으로 돼 있구나. 아, 열매 찾기. 어떻게 해야 돼? 여기 떨궈야 돼? 그림자가 일로 됐을 때, 똑. 채소. 어허, 이렇게. 다 찾아, 그러면. 판다네? 판다네는 사막에서 나온 거고. 이거 하면 안 돼요, 근데. 음식, 약초. 능금, 넌 능금하고. 자라나는 지형이 다르네요. 건강한 말리나? 또 있어? 악마의 상추? 악마의 상추. 된 건가? 아, 실패했어. 창조수 포인트만 줄였네. 가까이에서 떨고 실패하지 않게. 오케이. 맨드로 과일. 오케이. 다 챙겨, 다 챙겨. 수정 능금 있나? 약간 있는 것 같았어. 판단에 있고, 피똥 열매는 지겹다 그랬고, 맨드로. 도토리. 여기 행성에 있는 건 별로 없네. 초원은 과일. 생산량이 여기 정해져 있는데, 이거는 많이 생산된다는 거고. 이건 뭐야? 시간.
너는 수정해. 여기 또 있네.
I hope you've been working on your beach body. You're not going to spend another summer just lazing around, are you?
너는 피똥 열매. 식당. 체력이 약한 애들 식당 일하라고 하죠. 사랑을 하고 있죠. 뭐야 이것들은. 시체들이 다 썩었는데? 연구창, 생물학, 멸균, 인공미끼, 근육, 번개질주, 고대매장? 고대매장. 시체들이 많으니까 매장부터 갈게요. 그리고 힘이랑 번개질주,
I see the beginnings of something great.
생물학, 대피소. 아, 아까 운석 떨어지니까 대피소. 시체들이 썩어서 다 이렇게 됐네. 사라졌네. 와, 위에 다 날라갔어. <laughs> 아까 이렇게 허무할 수가. 낚시터. 낚시터 아까 두 개였나?
Did you know that some fish can be eaten raw? However, if it slaps you once or twice across the face, you know it's not quite ready for consumption yet.
아, 사이즈가 안 맞다. 아니, 이거 아닌가 봐. 이거하고 낚시터인가 보다. 낚시터. 낚시터, 오케이.
Interesting idea, taking to the water for more food. But what happens if the water freezes over?
저수소가 더 부족하네.
Take a look at that nugget's face, creator. What an interesting shade of green. It must be another victim of filthy lake water. Build some more wells.
저수소 더 지어. 빼곡히 지어야지 많이 지을 수 있죠. 빌드 잘 지어야죠. 거기 어디냐, 거기. 여기 안에도 저수소 좀 지어놔야 될 것 같아. 어디다 지을까? 두 개 지어놓자.
오케이. 밥 먹고 있고. 애기들이 많이 없구만. 창조 포인트 쓸게요. 자, 운명을 지어주지. 너랑 왜 안돼. 너랑 너,
Unlike other water sources, wells do not contain dangerous bacteria and parasites.
너랑 너,
Your nuggets will surely appreciate having a stable stomach for a change.
너랑 너, 너랑. 야, 없다. 야, 미안하다. 이 사람?
For a nugget to decide that drinking the brown, filth-infested lake water is less trouble than walking all the way to a well, you may want to consider building a few more, Creator.
아까 빨간색 화성인 같은 애 어딨어? 빨간색 너겟. 빨간 너겟 여기 있다. 얘랑 왜냐면 희귀종이니까. 여기도 있다, 빨간색. 얘랑 빨간색은 희귀종이니까. 그거 보니까 아까 상자 또 있었는데 상자 가져와서 캐? 그리고 이것들은 언제 짓는 거요? 생각보다 금방 못 짓네. 내 자원을 다 채워놔야 되나?
Another tasty morsel of research fresh out of the oven.
고대매자.
Mmm, the sweet aroma of learning.
고대매자. 묘지가 뭐 됐다는데. 아까 시체들도 관리할 수 있겠죠, 그러면? 간식탑. 맞아, 이런 게 있어야지 늑대 같은 게 안 오지. 감시탑 많이 지어놔. 여기도 하나 짓고, 여기도 지어. 여기. 딱 사이즈 딱 맞다. 사이즈 하나만 더 짓자. 밑에 간시탑. 사이즈 맞나? 사이즈? 사이즈 안 맞네. 아, 여기 이쯤? 딱 하나 더 지을까? 여기 밑에 여기도 하나 짓자. 물탱크 더 짓고. 오, 네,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오케이. 휴.
물 여기다 지어? 여기다 지어? 이게 물 뜨는 곳이잖아. 우물. 물이 없네? 여기도 우물이고. 뭐야, 범죄율이 좀 있어? 감시탑을 더 많이 지어야 되나? 사냥꾼. 아, 죽었어. 힘센 애들. 너
Now they can finally be useful.
늑대 다 잡아.
The universe is infinite, Creator, much like the stupidity of mortals.
중형. 함정? 함정. 야, 늑대 다 잡아. 와. 야, 너도. 힘센 애들이 없네?
That nugget looks remarkably unqualified, but then again, so do you.
그래, 그러니 약한 종족이잖아.
It's getting a bit chilly in here.
너도 늑대 같은 애들 함정 만들어줄게.
Winter's coming, Creator.
아까 일로 갔어.